여러분들 보면 영등포 쪽 저쪽에 그 영등포구나 구로구죠. 구로구 쪽에 그 온수 일반 산업단지 이제 올해 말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착공 들어간다고 소식도 들려오고 그랬는데, 그러고 나서 제가 사실은 온수역이 발전 가능성이 있다고 얘기했던 게 벌써 한 2년, 3년 다 전이었었는데, 온수역 주변에 뭐 결국 조그만 아파트 있죠. 빌라처럼 생긴 그런 그 다세대가 쭉 몰려 있는 그런 아파트 단지가 지금 뭐 한 2년 사이에 거의 한 1억 5천 정도, 예, 좀 올라갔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1억 5천 올라갔는데 2년 전에 저기 전세 가격이 지금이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좀 아이러니한데, 근데 이런 거 보면서 늘 느끼는 게 뭐냐면은 되게 빨리 가요. 지금 서울이 생각보다는요. 그러니까 호재가 먼저 터지고서면 가격이 먼저 반영되고서면 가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뒤늦게 투자하기에서는 좀 힘들다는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들어요. 그리고 전에도 항상 얘기하지만은 뭐냐면은 많은 사람들이 착각을 하고 있는 게, 요즘 신문에 보면은 그 전세가가 하락돼 가지고서면 이제 막 그렇게 얘기 나오잖아요. 근데 그 전세가가 하락되는 거는 이미 뭐 서울에 기본적으로 전세가가 높았던 건 사실이고요. 그러니까 전세가를 지금까지 계속 끌어올렸던 것 중에 하나는 이제 서울에 있는 재건축이라든지 재개발되는 지역들의 전세가가 올라가는 바람에 그 여파가 이제 다른 쪽으로 밀려가면서 그렇게 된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입주가 이제 올해도 입주 많아지고 내년도 입주 많아지거든요. 서울이 기본적으로. 그럼 내년까지 전세 가격이 맥을 못 추는 수 있어요. 근데 이런 거를 놓고 봐야 되는데 그게 쉽지는 않죠. 근데 이제 강동구, 예를 들어서 이제 강동구 같은 경우는 둔촌주공이 뭐 이제 저기 이주를 시작한다. 그러면은 전세가가 다시 지금 한참 하락하고 있다가 내년쯤에 이제 이주가 시작할 건데, 내년에도 이주 되기 시작하면은 월 말부터 미친 듯이 또 주변 지역이 들썩들썩거리겠지, 전세 가격이. 그러니까 서울은 기본적인 베이스가 늘 그렇게 왔어요, 지금까지요. 그래서 최근에 올해하고 내년에 입주 물량이 많기 때문에 전세 가격이 많이 떨어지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러니까 서울에서 이 전세 가격을 봤을 때는 항상 입주 물량을 같이 보시는 게 굉장히 좀 유리해요. 예. 그다음에 투자하실 때도 보면은 이주 수요가 있는 곳에 투자를 하시고, 왜냐하면 전세 가격이 높아지니까. 게다가 어차피 공사 기간은 요즘 최근에 다 3년 정도 되니까 2년 정도 있다가 전세 가격이 그대로 있었다가 팔고 더 빠지는 방법이 가장 좋거든요. 그래서 올해 아예 그냥 임대사업자로 해가지고 한 5년 이상 가져갈 것인지, 아니면은 그 괜찮은 좀 이슈가 되는 지역을 들어가서 2년마다 한 번씩 갈아탔는지, 그러니까 그런 전략을 세우셔야 돼요. 좀 만만치가 좀 않게 가고 있고요. 제가 이제 내년 3월 달에 이제 그 5G가 상용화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제가 공부하고 있는 중에 뭐냐면은 5G와 부동산 산업이 어떻게 발전할 것인가, 거기다가 이 5G가 생활 환경에 미치는 영향 때문에 부동산 가격이 어떤 부동산 상품에 어떻게 가격이 움직일 것인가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좀 공부 좀 하고 있거든요. 근데 하면서 제가 놀라운 걸 하나 발견한 게 뭐냐면은 결국은 5G가 나왔던 얘기는 기본적으로 베이스가 뭐냐면은 사물 인터넷이거든요. 그러면 결국은 이제 각 가정에 좀 뭐가 들어가냐면 사물 인터넷이 그냥 자동으로 끼어 들어가죠. 자동으로. 그러니까 그런 사물 인터넷이 기본적으로 스마트폰과 연결되는 그런 시점이 와다 보니까 아마도 주택 가격이 그쪽으로다가 포커스가 맞춰지지 않을까라고 좀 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는 그런 이렇게 주택을 갖다 취득하시거나 뭐 이렇게 하실 때도 뭐냐면은 기본적으로 5G가 상용화 되면서 그거에 따르는 우리나라의 사물 인터넷이 어떻게 발전되고 그 사물 인터넷이 가전기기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각종 전자제품, 그 다음에 차량, 그 다음에 이런 것까지 같이 움직이는 거. 요즘 최근에 재미난 것도 하나 있어요. 사물 인터넷에 오는데 요즘 만약에 그 5G가 상용화 되면은 여러분들 놀라운 게 하나 뭐냐면 자전거 있죠. 요즘 자전거 타고 다니는 사람도 많잖아요. 자전거에 그 핸들에 센서가 달려 있고요. 양쪽에. 그리고 바퀴가 돌아가잖아요. 그냥 거리 측정을 해가지고요. 이 사람에 맞게끔 얘가 센서가 있어가지고 이 사람에 맞게끔 운동을 조절해 준대요. 자전거가. 그게 나왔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거 보면서 야, 이거 5G가 상용화되면은 이제 우리 일상생활에 미치는 영향이라는 게 상당히 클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왜냐하면 지금 5G가 여러분들이 쓰고 있는 스마트폰의 100배 빠르기거든요. 지금 여러분이 스마트폰에 쓰는 거예요. 100배 빠르기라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예전에 이제 만약에 지금의 속도에서 만약에 스마트폰에서 지금 전 그 4G에서 받았던 그게 보통 한 15분 정도 되면은 여러분들 90분짜리 상영 영화를 하나 좀 다운받을 수 있거든요. 15분 정도 걸리는데 그럼 100배 빠르는 거니까는 착각하지 마시고요. 거의 한 30초 정도 걸려요. 그러니까 90분짜리 영화를 다운받아 받는데 30초 다운로드 받는 거예요. 뭐 엄청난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많은 게 변화가 올 수 있다는 거를 여러분들이 좀 염두에 두면서 어떤 그런 것도 그런 시대가 오면서도 부동산 산업이 어떻게 발전하고 그거에다 주택가격에 어떤 영향을 미친다든지 이런 것도 염두에 보시면서 가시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런 의미에서 뭐 서남권 한번 들어가 볼까요? 서울플랜의 서남권역은 7개 자치구입니다. 강서구, 영등포구, 양천구, 구로구, 그 다음에 동작구, 관악구, 금천구. 그래서 서남생활권이 7개 자치구가 있고요. 서울시 전체 면적의 약 26.9% 차지하고 있고 서울시 인구의 30% 차지하고 있으니까 그래도 뭐 만만치 않죠.
그래서 이제 하나한테 보면 서울 플랜의 이들 지역은요, 서남권 중공업 지역 혁신을 통한 신성장 산업 거점 육성 및 주민생활 기반 강화 그렇게 해가지고 일단 기본적으로 중심지가 영등포 여의도 즉 도심으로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마곡하고 가산대림이 이제 광역 중심으로 돼 있습니다. 이제 그 외에 쭉 있는데 이런 건 뒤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좀 살펴볼 거예요. 여기에 특징은 하나 뭐냐면은 교통에 보면요, 교통망 개선 및 확충을 위한 지역 연계 강화라고 있죠. 그래서 교통망 연계하는 것 중에 포커스가 상당히 많이 맞춰져 있다는 거를 여러분들이 한번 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생활 기반 보면 도로 지하화를 통해 상부 친환경 공간 확충이라고 있죠. 이 부분 때문에 상당히 좀 많이 좀 변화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서부간선도로를 지하화하면서 그 상부 공간을 일부 공원화하고 나머지 구간을 갖다가 이제 그 공원화하면서 나머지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그 유수지나 저류지 이런 걸 갖다가 그쪽에 이제 여러 가지 어떤 생활 쪽에 관련돼 있는 그런 어떤 시설을 갖다 들어가기 시작을 하는데 이런 것들이 결국은 움직여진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하나 잘 보시면 여기 보면은 그 밑에 보면 생태 하천 복원이라고 있죠. 그래서 서부 간선도로를 지하하면서 그 옆에 있는 안양천을 갖다가 같이 복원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안양천을 복원하다 보니까 그 안양천이 복원되면서 주변 환경이 바뀌겠죠. 그러니까 이런 거는 이렇게 보셔야 되는 거예요. 안양천이 복원된다면 뭐 한다? 안양천과 서부간선도로가 전부 다 그냥 공원화 되더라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근데 재미난 얘기는 안양천 옆에가 붙어 있는 곳이 꽤 많거든요. 역사가 꽤 돼요. 몇 개 나와요. 그러니까 그런 자리들이 좀 어떻게 된다? 앞으로 삶의 가치가 높아지니까 가격도 높아질 수 있거든요. 그런 자리를 어떻게 찾아내는 건지 그게 이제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밑에 보면 지역 특관인데 중공업 지역의 계획적 산업 입지 도모 및 관리 방안 마련 이렇게 돼 있어요. 이런 부분도 많이 좀 움직여주는 포지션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 되는데, 중공업 지역은 뒤에 가서 좀 더 얘기해 드릴 거예요. 그리고 제3차 철도망 구축 계획에 들어갔던 거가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게 이제 뭐 서해선 뭐 들어가 있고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신안산선, 원종 홍대선 이런 것들이 계획이 되어 있더라. 근데 지금 신안산선 같은 경우는 지금 민자 사업자를 구하기 위해서 계속 협의 중인데 선뜻 나서지가 않아요. 그리고 사실은 제2경부고속도로가 원래 민자 사업자였었는데 그게 이제 재정사업으로 다 바뀌면서 거기에 들어갔던 민자 사업자를 갖다가 신안산선으로 투입을 하려고 했는데 그 사람들이 약간 뭐랄까 지금 그 다른 어떤 그 특혜를 더 주기 위해 받기 위해서 좀 기다리는 편이에요. 그래서 신안산선 같은 경우도 올해 말에 어느 정도 가시적인 확정, 거의 확정돼가지고 나올 거고요. 그다음에 뭐 빠르면 올해 말이나 내년 초쯤 되면은 착공 들어가지 않을까라고 좀 봅니다. 여기 원종 홍대선이 있는데요. 얘는 정확한 저기 명칭으로 따지면은 전 거의 이제 11호선에 속해요.
신안산선이 원래 계획된 게 이게 여러분들 신안산선이라든지 원종 홍대선 이런 게 계획된 게 1993년도에 계획된 거예요. 예. 1993년도에. 그때 서울시가 앞으로 추가로다가 건설할 지하철을 이렇게 만들겠다 했을 때 그때 여기 신안선을 몇 호선으로 하냐면 10호선. 그 다음에 원종 홍대선을 11호선으로 놓은 거예요. 예. 이런 거 좀 보면은 좀 많은 좀 생각 들 텐데 뭐 이런 거 보시고요. 근데 원종 홍대선은 앞으로 5년 동안 쳐다보지도 마세요. 뭐 얘가 5년 동안 특별하게 뭐 이렇게 그러니까 앞으로 한 3년은 쳐다보지 마시고, 왜냐면 3년 동안은 계속 뭐냐면 기본 계획만 만들어 낼 거니까요. 그래서 3년 뒤쯤에 해가지고 무슨 뭐 환경영향평가 들어간다, 전략영향평가 들어간다, 그럴 때쯤 돼서 확실하게 이제 위치가 뜨게 되면은 거기에 대한 투자하는 방향으로 좀 포커스 잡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다음 페이지 보시면은 이제 기존 지하철과 혼잡도 및 수도권 전철, KTX, GTX가 연계 검토하겠다 나오는 거니까, 요거 옛날에는 좀 남부광역 급행철도 이거 당아래에서 그 저쪽 잠실까지 가는 건데, 제가 여기는 그냥 올려놨죠. 여기 처음 오신 분들은 잘 몰라요. 이 당아래가 뭔지. 부천 종합운동장역이에요. 네. 그래서 근데 요즘 최근에 인천시에서 그 GTX B노선이 그 사업성이 거의 안 나오거든요. 뭐 사업성이 0.0, 0.34, 뭐 0. 뭐 이렇게 35, 뭐 이렇게밖에 안 나와요. 이 GTX 같은 경우는 최소 한 0.9 정도는 나와줘야지. 그러니까 최소 0.7 이상, 그 다음에 적정한 0.9 이상 나와줘야지 사업성이, BC가 어느 정도 사업성이 있다고 보고 장래 발전을 위해서 뭔가 지역의 발전을 위해서 뭔가는 좀 그 이제 들어갈 만한데 B노선 절대 안 나오거든요, 지금 상황에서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인천발전연구원이나 인천시에서는 어떻게 하냐면은 서울역으로 빼지 말고 잠실로 빼자. 예, 그래서 이제 대부분 이제 소사에서 잠실로 빼자 그러는데, 그러면은 남부광역급행철도하고 그다음에 상충되잖아요. 이제 이런 것 때문에 이제 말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제 인천시, 경기도나 인천시나 뭐 서울시 같은 경우는 이제 서로 협의를 해서 그 GTX B노선을 어떻게 끌고 갈 것이냐인데, 만약에 진짜 잘 나오면요, B노선 그냥 당안에서 어디로 간다? 잠실로 빠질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왜 그러냐면은 출발이 B노선 출발이 송도거든요. 예. 송도에서 잠실까지 30분대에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송도에 아파트 가격이 올라가니까 그 송도에 있는 사람 인천에서 계속 송도 키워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잠실로 빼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건데, 근데 국가 경제적인 정책 측면이라든지 아니면 국가의 어떤 균형 발전, 그 다음에 나중에 향후 미래 가치를 위해서는 사실은 서울역으로 빼는 게 맞는 거거든요. 나중에 저렇게 계획해놓고 나가지고 한번 잘 볼까요? 야, 내가 인천에서 평양을 가고 싶은데 평양을 못 가요. 서울역 가려면 한참 걸리잖아요.
나중에 또 그 얘기 또 나온다니까요. 그래서 이제 이게 어떤 면에서 어떤 미래 가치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 서울역을 빼는 게 맞아요. 그리고 앞으로는 서울역 자체가 우리나라의 어떤 전형적인 어떤 뭐랄까 그 전형적인 어떤 그 이 중심되는 철도의 중심되는 그런 부분이 서울역에 되는 게 맞죠. 그 다음에 좀 기초 현황 보니까 영등포, 여의도, 마곡, 봉천 등 중심지 위계 상향돼 있더라 이런 얘기 나오는데 여기 보면은 위계가 상향된 게 뭐냐면은 아시다시피 뭐냐면은 뭐예요 이게? 위계가 상향된다는 게 중심지가 바뀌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위 중심지로 옮겨갔던 걸 우리가 위계가 상승됐다 그러거든요. 우리 위계는 뭐라냐면은 우리 이 도시 용어로 다 위계는 뭐냐면 그 지금 있는 사실, 지금 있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예를 들면 도심 있고 광역 중심 있고 지역 중심 있고 지구 중심 있잖아요. 그 서울시에는 도시기본계획 위계가 그렇게 돼 있거든요. 근데 예전에는 없다다가 2020 서울 도시기본계획 없었던 위계에 있는 자리가 갑자기 어떻게 돼요? 새로 나타났거나 아니면 그 전에 지구 중심이었는데 갑자기 광역 중심으로 바뀌었거나 지역 중심으로 바뀌었다 그러면 그거를 위계가 상향됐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만약에 모든 중심지를 봤을 때 도시계획을 봤을 때 이런 위계가 상향된 지역이 뭐다? 투자 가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지역만 먹고 들어가셔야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근데 이게 이쪽에 있는 그림은 그 예전 거 2020이고 요거는 2030이에요. 거기 보니까 예전에 이제 부도심을 갖다가 영등포를 갖다 어디로 놨어요? 도심으로다가, 그쵸? 영등포 여의도를 도심으로 올렸죠. 그 다음에 옛날에 지역 중심인 대림, 목동, 사당, 남현을 갖다가 광역 중심 그러다가 마곡, 그 다음에 그래서 대림을 갖다가 가산 대림, 그래서 가산이 하나 끼어 들어갔죠. 그쵸? 네. 그럼 옛날에 마곡 같은 경우에는 전략 육성지에다가 광역 중심으로 올라갔죠. 그러니까 전략 육성지에서 광역 중심으로 올라갔으니까 별 그렇게 크게 이런 차이가 안 나는 거야. 대신 앞에 대림인데 거기가 가산이 광역 중심으로 올라가 버렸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가산 같은 경우는 가산 디지털 단지역 주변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자리들이 어떻게 이제 위계가 상승됐다는 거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에 밑에 보면 지구 중심이었던 오류, 봉천, 신길, 그 다음에 신풍, 상도, 노량진 이런 것들이 지역 중심. 그렇죠? 그러니까 올라간 게 어디예요? 봉천이 옛날에 지구 중심에서 지역 중심으로 올라갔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걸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봉천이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봉천이 어디예요? 서울대 입구역이거든요. 네. 그 다음에 지구 중심 같은 경우는 예전에 여기에는 생활권 계획에 다시 설정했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에 오면서 뭔가 거를 다시 바꿔주는 것들이 생기더라. 바뀌는 게 생기더라. 그래서 그걸 쪽으로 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산업 일자리를 보니까 이들 지역에는 뭐가 되냐면은 중공업 지역이 많아요. 그래서 중공업 지역에 구조 개편이라는 산업의 경제 거점 육성 계획이 있더라. 그래서 마곡 같은 게 광역 중심에서 마곡 도시개발 사업지구로 다 지정했고요. 가산대리 같은 경우는 광역 중심으로 간 거죠. 그래서 이들 지역을 갖다 2030년까지 소요 예산을 5천억을 투입을 해가지고 창조 경제 거점으로 육성하겠다는 것이 기본적인 구조 방침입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큰 거죠.
여기 보시면요. 1966년도에가 서울시 준공업 면적이 69%가 감소를 한 거예요. 대비해가지고. 그러니까 서울시 실제로 그 준공업 지역이 상당히 적잖아요. 그러니까 현재 자치구에 5개 그 자치구에 서남권에 있는 게 22.8만 8km 제곱미터 정도 있으니까 서울시 전체 면적이 3.76 면적이고 가장 준공업 지역이 많은 지역이 서남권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서남권 지역이 어떻게 발전하느냐에 따라서 움직이게 되겠죠. 뒤에 에어컨 좀 틀어요. 여기 보시니까 눈초리가 되게 더워 보여요. 예. 이런 거. 그 다음에 가산대림 같은 경우 여기 그림상에 보시면 뭐라고 나오냐면요. 이렇게 나오죠. 산업단지 및 구로 차량기지 등을 중심으로. 그렇죠? 그러니까 기존에 있는 산업단지, 가산대림에 기존에 있는 산업단지 있죠. 우리가 그걸 갖다 지벨리라고 그러잖아요. 그리고 그거 말고 그거 있는 거잖아요. 있는 거는 계속 거기다 추가로 발전시켜 나가는 건데 구로 차량기지 같은 경우는 없는 거에 새로 만드는 거잖아요. 그럼 구로 차량기지 주변에다 투자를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저 2년 전, 2년, 3년 전부터는 구로 차량기지 주변 지역을 갖다 되게 많이 아파트를 노렸어요. 그랬더니 아파트 가격이 많이 올라갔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이제 어떻게 가야 되느냐. 그러면 이제 구로 차량기지 옆에 있는, 그쵸? 구로 차량기지 보면 옆에 보면은 이 담벼락 쫙 쳐져 있거든요. 이 담벼락에 붙어 있는 단독주택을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들어가셔야 돼요. 네? 왜냐면은 이제 진짜 이제 발표할 때 됐거든요. 온수산업단지 발표는 제가 구로 차량기지 올해 한번 발표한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파트는 그런 것 때문에 많이 올라갔지만 그 바로 옆에 있는 단독주택인 다세대 같은 경우는 안 올라갔는데 여러분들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구로 차량기지 바로 옆에 붙어 있는 다세대가 있어. 근데 해필이면 3층이야. 근데 문 열고 봤더니 차량기지밖에 안 보여. 근데 앞으로 5년 뒤에 구로 차량기지가 싹 바뀌어가지고 섬에 공원 되고 섬에 앞에 싹 바뀌었어요. 문만 열면 다 공원이야. 그럼 어떻게 돼요? 얘요. 여러분 단독주택 같은 경우 이거 같은 경우는 무조건 상가로 가는 거, 근린생활시설은 무조건 변경제기하면 대박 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 다세대 같은 경우는 지금보다 가격이 두세 배 뛸 거예요. 이제 투자 시점이 왔다는 거예요. 이제. 왜냐하면 내가 2년, 3년 전에는 단독주택 아직은 아니라 했거든요. 좀 뒤에 가서 사도 된다. 왜? 어차피 그래봤자 가격이 많이 안 올라갔으니까. 이제 지금은요. 올해부터는 여러분들이 그런 자리를 노리셔야 돼요. 그래서 이따가 좀 그 구로차량기지 주변 지역 하면서 쭉 하는 여러 저기 얘기해 드릴 거예요. 여기 보니까는 뭐 중공업 지역의 산업기능 감소, 노후도 증가로 산업 경쟁이 약화되고 있다 해서 이쪽에 중공업 지역에 관련돼 가지고 상당히 많이 개발 계획이 잡혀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 그래서 서울시 같은 경우는 이 중공업 지역을 발전시키기 위해서 중공업 지역 종합 발전 계획도 만들어 놨고 있고요. 그래서 그런 거를 쪽을 포커스 맞춰서 들어갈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시면은 주요 요금이 자치구 현안 과제 이렇게 있는데 주민 요구 이렇게 쭉 보면은 다른 게 동작구 같은 경우는 역세권 중심의 상업 기능 확대시켜 달라. 그 다음에 강서구 같은 경우는 노후 주거지 정비 이걸 하라. 관악구는 남부순환로 그 서남권 중심지화 사업을 하라. 경전철 신림선 등 건설해라. 양천구 같은 경우는 주거환경 개선과 지역균형 발전을 해라. 금천구 같은 경우는 금천 문화관광벨트 산업단지 구조고도화라 추진하라. 그다음에 구로구 같은 경우는 서부 간선도로 그다음에 이적지 복합개발 등 도시재생 추진하라. 영등포 같은 경우는 교육복지타운, 중공업 지역 도시재생 이런 걸 하라. 뭐 이런 게 또 지역의 현안 과제예요. 근데 이런 것들이 지자체 발전계획에 다 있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그래서 이런 걸 다 끄집어내가지고 서울 생활권 계획에 들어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자치구 현안 사업을 보니까 엄청나게 많아요. 거기 제가 이제 빼놓고 않고도 그대로 놨는데 여기 있는 게 이게 자치구 주요 현안 사업이에요. 이 자치구 주요 현안 사업 중에서 개발 호재에 있는 거는 전부 다 뭐였다? 서울시 생활권 계획에 다 집어넣어놨어요. 다. 그래서 자치구 주요 현안 사업을 갖다 잘 보셔야 돼요. 뭐 영등포 같은 경우에는 병무청 이전지에다가 공원 조성 하나 나오죠. 아, 거기 써 있잖아요. 영등포 보면은 병무청 이전 및 공원 조성 뭐 이런 거 나오고요. 여러 가지가 좀 있는데 그걸요. 여기 있는 게 작은 글씨 잘 안 보이시더라도 보이지만 뒤에 가면은 이것들이 각 구마다 생활권 계획 나올 때 전부 다 반영되어서 다 나와요. 다 있으니까 뒤에 가서 좀 자세하게 얘기해 드릴 거예요. 다음 페이지 보셔가지고 목표 및 전략 보면요. 서울시 신성장을 선도하고 삶의 질이 업그레이드되어 있는 서남권을 만들겠다. 그래서 도시공간구조를 도시공간구조 있고 산업 일자리 있고 주거정비 있고 그 다음에 제가 주거정비는 특별한 게 여기 쪽에는 별로 없어가지고 제가 교통을 이제 집어넣었거든요. 그래서 교통 쪽에서도 크게 도시공간하고 그 다음에 교통하고 산업 일자리고 세 가지를 포커스로 좀 목표 쪽을 잘 살펴볼 겁니다. 먼저 도시공간 한번 볼까요? 서남권의 혁신과 신성장 동력을 강화하는 공간구조를 구성하겠다. 그 다음에 영등포 여의도심의 위상 강화하겠다. 그 다음에 광역 중심을 육성하겠다. 그 다음에 지역 중심, 봉천, 목동, 사당, 이수 등의 기능별 특화 및 연계를 가지고 가겠다. 그 다음에 관문지역 같은 경우는 전략적으로 육성하겠다. 그래서 목표가 5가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를 이제 다 살펴볼 겁니다. 먼저 3대 발전축을 설정하겠다. 그래서 서남권 혁신을 위해서 3대 발전축 설정하겠다라고 나와요. 그래서 여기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 그림이 이제 글로벌 비즈니스. 그 다음에 이쪽에 미래 창조 비즈니스축, 그 다음에 산업 연계축 이렇게 해가지고 첨단 산업, 성장 산업축 이렇게 해서 나와요. 그러니까 요들 지역이 이제 뭐냐면 기본적으로 뭐냐 발전축이에요.
발전축이고요. 여기가 보시면은 두 번째 보시면은 여기 전략 1-1에 보면 두 번째 보면 중공업 지역의 신성장 산업 중심 재생과 발전 선도하는 첨단 성장 산업축 설정해가지고 나오죠. 그래서 가산대림을 갖다 광역 중심으로 신성장 거점 조성하겠다는 게 기본적인 포지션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가 이게 성장축인데 이게 성장축이잖아요. 성장축인데 도로는 있는데 뭐는 없어요? 철도는 있긴 있죠. 근데 실제 철도가 있는데 철도는 옛날 1호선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추가로 신안산선을 옆에다 빼가지고서 간 게 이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기는 이렇게 경안축이라는 것은 뭐 이게 뭐예요? 아니, 경인고속도로 축이니까 저로 뺀 거고요. 얘는 9호선 라인이 있으니까 뺀 거고요. 전에도 얘기했지만 도시 공간구조는요, 기본적으로 항상 뭐다? 도로와 철도를 기준으로 무조건 빼더라. 이쪽에 이제 기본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대학 기능과 연계하는 R&D 구축을 한다는데 솔직히 이제 여기에서 서울대, 숭실대, 중앙대를 연계해서 끌고 가겠다, R&D 클러스터를 구축하겠다 그랬는데 잘 보시는 게 재밌어요. 이게 요 밑에 보면 R&D 클러스터를 구축하겠다 그랬는데 이게 봉천이거든요. 그러니까 봉천을 갖다가 뭐예요? 지역 중심으로 끌어올린 거예요. 그래서요. 지구 중심에서. 이제 봉천이 이제 서울대 입구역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이쪽에 관련돼서 뭔가 조만간에 아마 발표가 날 건데 사실은 부지는 별로 없어요. 활용할 부지가 없다고요. 그러니까 서울대 입구역에서 숭실대 입구역, 숭실대역까지 그 라인이 이제 우리가 저 관악로거든요. 관악로 쭉쭉 타서 올라가다 보면은 주변 지역에 복잡하기만 하고 시장도 있고 뭐도 있고 복잡하기만 하지 그들 지역을 활용해가지고 뭔가 이런 R&D 이 센터를 지고 놀 만한 데가 한 군데도 없어요. 한 군데도 없다고요. 그러면은 서울시 입장에서 놀 만한 데가 없으니까 결국은 방법론이 뭐 있겠어요? 방법론. 서울대 입구역에서 혹시 서울대도 넘어가 보신 분요? 서울대 입구역에서 서울대 쪽으로 넘어가다 보면은 고개 하나 있잖아요. 그러니까 좌측으로 보면 뭐 있어요? 네? 경찰서 있고 좀 넘어가면 소방서 있고 그러잖아요. 그 옆에가 바로 산이잖아요. 관악구청 뒤편 다 산이거든요. 네. 근데 거기가 지금 뭘로 돼 있냐면은 전부 다 뭐냐면은 공원 플러스 다 이 그린벨트 지역이에요. 전부 다. 그럼 해제하기 딱 좋은 케이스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나중에 가서 만약에 신문에 만약에 이 봉천 지구에다가 R&D 클러스터를 만들겠다 그러면은 백발백중 어디로 들어온다? 아니, 관악구청 뭐 옆에 있는 산이에요. 무조건. 거기밖에 들어올 데가 없어요.
아니면요. 아니면 지금 서울대 있고요. 서울대 들어가는 그 보면은 서울대에서 이렇게 그 정문으로 내려가다 보면은 왼쪽으로도 보면은 그 이 근린생활시설, 서울대생들이 쓰라고 하는 근린생활시설 쭉 있거든요. 그 옆에 보면 이렇게 보면 평지가 많죠. 딱 둘 중에 하나. 거기 들어설 소지가 굉장히 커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뭐다 그러면은 양쪽으로 어느 쪽으로 들어서든지 간에 뭐냐면은 그 서울대 언덕배기에 있는 그 곳 있죠. 그곳이 이제 만약에 나중에 주택 투자를 하면 메리트가 있겠죠. 근데 여러분들 지금 현재 거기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주택가격이 굉장히 싸거든요. 생각보다. 그런 것들을 한번 유추해 보시면 되고요.